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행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주 야훼의 말씀이 그 일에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육십오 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랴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인 이사야 칠 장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본문 상황은 이렇습니다. 아하스 왕, 그 아하스가 남유다 왕이었을 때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손을 잡고 남유다를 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를 치기 위한 동맹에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앗수르를 치고 싶은데 남유다 왕이 반대를 한 거죠. 세 나라가 동맹해서 아하수라, 아수르를 무찌르려고 했지만 남유다가 거절했다는 겁니다. 동맹을 거절한 대가로 두 나라가 그 남유다를 치려고 했습니다. 이때 남유다의 왕, 그 아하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오늘 읽었던 그 본문 말씀 이 절인데 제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성경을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아멘. 아하스가 어떤 마음이었나요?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다고 합니다. 요즘같이 바람 부는 날씨에 나무가 흔들리는 것처럼 아하스의 마음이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두려워서 벌벌 떨었다는 거죠. 이렇게 벌벌벌 떨고 있는 아하스 앞에 이사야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본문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인데, 말씀인데요. 정리하자 보면 이렇게 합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너에게 겁을 주면서 동맹을 맺게 했지만 넌 절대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그 일이 절대 이루어지지 못하게 할 거야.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그러니 너는 무슨 일은 하지 말고 나를 믿고 침착하게 있으면 돼. 잠잠히 있으면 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의 형편 다 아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만 믿어. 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런 말을 들은 아하스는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 믿고 잘 따랐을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진 않았지만 믿고 따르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두려운 마음에 당시 강대국이었던 아, 아수르, 아수르 편에 섭니다. 아수르가 자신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이 아니라 권력에 의지합니다. 권력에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너의 형편을 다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믿고 말씀했지만, 이사야가 가서 말씀했지만 믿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을 그냥 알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제대로 누리지 못했습니다. 나의 형편을 다 아시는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 하나님의 도움을 누리지 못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믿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만 말씀을 통해 그 정보를 통해 들을 때가 있지만 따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누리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 아시죠? 주식 투자라는 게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를 알고 있어도, 좋은 지식을 알고 있어도 그걸 믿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 정보를 의심하고 투자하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 주식이 되지 못합니다. 남들은 믿고 투자해서 자기 자신의 주식이 되었지만 나는 믿지 못해 주식을 갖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믿지 않는다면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알기만 하면 누리지 못합니다. 믿어야 하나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내 모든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맛있는 음식 좋아하시나요? 저는 막 음식을 즐겨 먹진 않지만 맛있는 음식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밥을 먹거나 카페에 가면 막 뒤져봐요. 네이버를 뒤져보고 인스타를 뒤져봐서 그 근처 뭐 방이동에 맛있는 곳이 어디지? 좋은 카페가 어디지? 그리고 막 찾아봐요. 인터넷을 검색해서 찾아보다가 평점을 보고 사람들이 쓴 내용을 보고 어? 괜찮네? 하고 그렇게 오 분 십 분 찾고 그 정보를 믿고 그 맛집에 갑니다. 그리고 어? 괜찮네? 그리고 그 맛집을 즐기고 그 카페를 즐깁니다. 오 분 십 분 찾아 알게 된 정보를 믿고 의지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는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평생 믿은 하나님이지만 매 순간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은 많지만 믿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죠. 인터넷 정보, 그 찾은 정보로, 정보보다 하나님을 더 믿고 의지하지 못할 때가 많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주시는 그 평안, 말씀으로 위로하는 그 위로를 누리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너희 백성들을 지켜주신다고 홍해를 가르시고 먹을 마실 음식들을 다 줬지만 믿지 못했습니다. 지금 당장 힘들어지고 두려워지면 하나님의 권력, 권력보다는 그렇게 애굽 땅이 더 낫다고 막 불평불만했습니다. 자신들에게 자유를 주신 하나님보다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바울과 실라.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다르죠. 이스라엘과 백성과 다른 그 다, 바울과 실라는 다릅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믿고 따랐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려다가 감옥에 갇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을 뛰어넘어서 일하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옥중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찬양했습니다. 저번 금요 철야예배 때 이현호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전능하신 나의 주 능치 못하실 일이 전혀 없네라고 선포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렇게 하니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 감옥문을 치고 간수와 간수의 가족까지 복음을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다면 믿어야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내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선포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너를 지키겠다는 약속하시는 그 사랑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누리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우리가 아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삶의 문 속에서, 문제 속에서 말씀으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약속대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스라엘 왕 아하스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바울과 실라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지켜 보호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진정한 평안, 진정한 사랑, 진정한 하나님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매 순간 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신뢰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지금 저희 아이들이 아프면 사실 어, 뭐 엄마가 카드 줄 테니까 뭐 통장으로 돈 보내줄 테니까 병원 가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제 형편이 어려웠을 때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저희 둘째 아들이 귀를 수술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어렸을 때여가지고 주사바늘을 해서 혈액을 뽑아야 되는데 그 혈액을 뽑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땐 사실 형편이 어려웠지만 그래도 어떻게든지 카드빚을 내서 아, 얘를 수술을 시켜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병원에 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 아이와 주사바늘로 씨름을 했어요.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씨름을 하는데 소파에 앉아서 기진맥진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내가 너희 아이들을 지킨다고 하지 않았니? 왜 기도하지 않니? 라는 마음이 제 마음에 들리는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그 둘째 아이가 우는 것을 아니 예찬아 괜찮아 집에 가서 기도하자 그러고 의사 선생님한테 저희가 다시 오겠습니다 하고 작정 기도를 했죠. 예찬이가 예찬이 예찬아 너 주사바늘 넣기 싫지? 그럼 엄마하고 이 귀가 낫도록 기도하자. 그렇게 하나님을 진짜 믿어보자. 그리고 정말 사십 일을 기도했습니다. 밤마다 기도하면서 예찬이의 그 수술하지 않게 해달라고, 귀, 귀를 수술하지 않으면 눈도 잘 안 보이고 뭐 귀도 잘 안 들린다고 했기 때문에 우린 간절히 기도했죠. 그리고 사십 일이 지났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어? 수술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분명히 저는 믿었던 거죠. 내 모든 형편을 아시는 그 주님을 믿었던 거죠. 안 것이 아니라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 사람의 가장 큰 지혜보다 더 지혜롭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린 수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천주교, 불교, 이슬람교 여러 가지 토속 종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그 많은 수많은 종교 중에서 우리가 누구를 믿는지 아십니까? 바로 나 자신이라는 종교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끔은 위급한 상황이 있을 때 내 경험을 믿고 내 생각을 의지하고 내가 신이 되어 마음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을 만한 존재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매일 실수하고 매일 직장에서도 삶에서도 실수합니다. 그렇게 실수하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믿었을 때 우리가 오늘 하루도 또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를, 우리를 믿고 의지하기에는 너무나도 연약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합니다. 하나님은 다르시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분이기 때문에 고린도 말씀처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인간의 가장 큰 지혜보다 크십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보다 뛰어넘는 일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벗어날지 우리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 성경에 기록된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믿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이끄셨던 것처럼, 그렇게 배고파 목말라 죽을 줄 알았지만 하나님께서 먹고 마실 것을 다 주, 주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인간의 지혜보다 훨씬 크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내 생각보다 뛰어나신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 내 뜻보다 크신 하나님의 계획을 기억할 때 하나님을 진짜 믿고 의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크신 뜻 삶 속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을 누릴 수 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의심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하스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은 참 많지만 믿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정말 큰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나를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 나를 영원히 사랑한다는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내 모든 형편을 다 아시고 언제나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을 진짜 믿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은혜, 진짜 사랑, 진짜 평안을 누리시게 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평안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오늘도 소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날아갑니다. 나아갑니다. 아는 것이 아니라 믿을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헌금 가운데 귀한 헌금 가운데 함께하여 주셨고 은혜를 내려주시며 감사드리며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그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